다 그러니까는 넘어지고 깨지고 코 깨지고 그래도 약 바르고 또 치료하고 또 뛰고 그러는 거예요. 사람들은 다 그러는 거예요. 왜 병원 있어? 이거는 사주로 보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2024년 갑진년 올해 뱀띠분들의 운기를 좀 알아볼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알아보기 앞서가지고 이 뱀띠분들한테 느껴지는 부분이나 좀 성격적인 특징 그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
네. 뱀띠는 제가 아주 개인적인 점사를 통해서 본 이렇게 성향을 말씀드리는 거지, 영상을 보면은 또 아 맞네 안 맞네 다 나랑 맞는 데가 있잖아.
음, 그죠. 싸우더라고요. <laughs>
막 나 상처받아.
아, 진짜.
<laughs> 나도 상처받아. 근데 내가 본 견해는 여자분들은 남자의 성향을 직성을 갖고 있고, 남자분들은 좀 직성이 좀 세면서 좀 마음이 여리신 분들이 조금 많으시더라고.
아, 음, 음? 좀 반대되네요.
근데 베이스는 다 마음들이 여리셔.
아,
강한 어필을 하는 것뿐이지.
음,
자존심도 세시고, 거의 좀 뭐랄까, 우환이 이제 있더라도 내가 좀 삭히고 말지, 이게 정말 친한 사람 이상한테는 막 말을 하질 않아.
음, 음, 음. 아, 아, 자기 속마, 깊은 속마음을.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아, 그건 공통점이 있네요.
그래서 그냥 내가 삭히고 그냥 좀 즐겁게 승화시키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여자분들이.
음. 어찌 보면 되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계시는데, 네, 그런 게 또 이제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마인드, 그런 분들도 많아. 근데 한번 터지면 이제 설거지하다 날아가는 거지, 이제. 마씨, 부부싸움도 그렇잖아?
네네네.
아유, 내가 참아야지 해다가 오늘은 내가 못 참겠네 갖고 빨래터에서 있잖아.
아,
빨래 막 집어 던지고 욱 이제 막 터지는 거야.
네.
게이지 상승률이 많이 올라가면.
네네네. 아,
그러니까 올해부터는 이제 갑진년이잖아.
음, 네네.
그러지 마시고 대화로, 아, 말해 뭐 할 거야.
음,
달라지는 거 없는데 그냥 내가 삭히고 말지.
음, 그죠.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그러지 마시고 새해 이제 밝아졌으니까 소통도 조금 해보고 내 표현도 조금 해보고 좀 그렇게 해보셔라.
아, 네. 네네. 음, 음.
아이고, 얘 뒤에 뱀띠 왔다. 야 뒤에 <laughs> 점사생에 나는 뱀띠부터 얘기할까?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네.
예, 그렇게 그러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마음씨들이 좀 착해셔.
음, 아, 뱀띠분들 2024년 갑진년에는 좀 어떤 운기로 보일까요, 선생님?
그랬고, 운기? 아이고, 이게 나쁘다고 얘기했더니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좀 승화시키라고 그랬더니 잘 될 수 있어.
아, 음,
그러니까 내 속마음을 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상대방을 얘기를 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음.
조율 있게 간다고 그러면은 나쁘지가 않아.
네네네. 어.
36살.
음.
또 이것도 얘기해줘야 돼.
음.
기사생, 뭐 정사생, 을사생, 계사생, 36, 48, 60, 72세 분들.
음. 음. 네네.
둥글게 얘기할 거예요.
음.
왜냐면은 다음에 또 영상을 또 달수별로 또 우리 한번 찍죠 뭐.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드리니까 이렇게 뱀띠들은 36살 기사생분들은요, 이동 변동수 되게 중요한 시기야.
음. 음.
결혼 못하신 분들 결혼은 들어와 있지.
음.
결혼은 들어와 있어.
음.
그러니까 만약에 오랫동안 만약에 교제를 했다든지, 마음이 조금 아 이럴까 저럴까 할까 말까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적정선에서 결혼 배우자도 내 마음 편안한 사람이 최고야.
네네네. 고민을, 아. 아.
그리고 진급, 승진의 운도 계속 떨어졌다가 조금 안 되시는 분들 승진운도 조금 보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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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승진운이요?
예.
오.
그게 내년 4, 5월달, 5월달도 보이고, 이분들 5월달도 보이고 7월달에 무슨 좋은 소식도 조금 보이고, 운 들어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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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대운이라는 거 있잖아.
<laughs> 네네.
그런 것도 조금 들어와 있어.
네.
그러니까 내년부터 좀 이게 준비하시면 돼.
아, 준비.
내가 다니던 직장에서 어떤 직장에서 스카우트 제의라든지 이동수가 있다든지 투덜대지 말아라.
음. 아.
아, 난 거기 가기 싫었는데.
네네네.
그러지 마. 그릇이 되니까 가게 하는 거야.
음. 아.
일복이 많다고. 뱀들이 일복이 많아.
일복이 많다. 어. 그죠. 이게 스카우트 제의 받고 넘어갈 기회가 생겨도 솔직히 마음속으로 되게 불안하잖아요.
응. 어. 예, 예. 그러니까 넘어가면은 막 일복이 많아.
아.
그거는 아니야, 피디님.
네.
일복만 많은 사람이 있어.
아, 일복만 많은 사람이요?
땡그라미가 많이 이게 업이 돼야 되잖아. 그래야 즐겁잖아.
그죠. 그죠. <laughs> 어.
그런데 돈보다도 이분들은 마음을 알아주고 나를 좀 인정해주고 그럼 또 괜찮아.
어. 음. 음.
착하다 했잖아.
네네네네.
좋아지겠지.
어.
긍정적인 마인드로 가신다 했잖아. 하지만 추진력 있게 한번 해보셔라. 가서 움직이더라도 조금 생각했던 거랑 좀 틀려.
아. 음. 아.
참아봐. 그러면 승진, 내후년에 더 좋은 일이 많다.
음. 음.
네네.
오. <laughs>
하지만 조금 좋은 것도 같이 들어오지만 나쁜 것도 좀 같이 들어올 것 같으니까, 숙지하고 가시되, 숙지하고 가시되, 이번 하반기부터도 괜찮으시죠?
네네네. 아. 음. 음.
12월 달. 근데 왜 이렇게 기사생을 하는데 떨리냐?
12월 달. 네. 떨린다고요?
남자 얘기를 하고 있거든, 내가. 지금 직장이면 거의 남자들이 많잖아.
네네네네.
떨려, 목소리가.
겉으로만 강한 척하지 달고만 태어났지.
어.
아이고 마음 여려가지고 진취적이가 못하다고.
네네.
아이고 저기 쫄보 같은 그런 것도 있어.
아이고, 아.
진취적으로 한번 해봐라.
아.
48의 정사생들 힘들었을 거야.
네.
대운이 들어왔는데도 어디 가서 성주맞이를 했는데도 일이 잘 안 되고, 되는 듯 하면서도 또 이어지고 또 되는 듯 하면서 이어지고, 그러는 경우가 조금 많을 수 있을 거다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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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내년에는 나쁘지 않으시다.
음.
그러니까 요즘에 다 잘 되는 사람이 없어. 아, 뭐 그 전에도 이렇게 찍으면 그렇지만은 쭉쭉쭉쭉 다 잘 된다는 사람이 많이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조금 힘내보셔라. 좀 집안에 우환도 껴주셨던 분도 있을 거야.
아. 아이고.
같이 친다고 했잖아.
네네네네.
같이 치고 가는 형국도 있어서 집안의 우환이라든지, 자꾸만 아이가 아픈다든지,
아.
아프다든지 아니면은 자꾸만 되는 일이 끊겨졌다가 다시 이어지던지, 그 공백 기간이 얼마나 힘들겠어.
음.
처자식은 있지.
그죠.
그 뭐 요즘에 나도 배웠어요. <laughs> 금융힐링.
아, 아.
금융힐링.
네.
그거 안 되면은 애가 타는 형국이고, 그 직장 다니는 사람 말고 말하는 거야.
어. 네네.
장사가 좀 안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그게 10월 달이었다. 힘든 형국이.
아. 네네네.
9, 10월 달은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으셔. 특히나 10월 달.
어.
그리고 이제 뭐랄까, 좀 강인하게 좀 추진력 있게 나가셔봐. 그럼 괜찮아.
음. 아. <laughs>
좋아. 항상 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거지.
그죠.
다 그러니까는, 넘어지고 깨지고 코 깨지고 그래도 약 바르고 또 치료하고 또 뛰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사람들은 다 그러는 거예요. 왜 병원 있어?
아.
이거는 사주로 보는, 치료받는 거예요, 지금.
아.
내가 치료해 주려고 나온 거야.
아.
그러니까 추진력 있게 해봐라.
아.
그래. 을사생에 나는 양반들이나 계사생에 나는 양반들, 문서를 갖고 주고 자꾸만 문서가 보인다.
음.
이럴까 저럴까 이럴까 저럴까 한다 그러면 좀 갖고 계셔.
음.
나간다 소리도 있으셔.
네.
올 하반기, 12월 달도 보이고, 내년에, 7월 달 음력이요.
음. 네.
7월 달도 보이신다.
어.
7월 달도 보이고 섣달도 보이고 막 그래.
네네.
그러니까는 좀 갖고 가시다가 보면은 조금 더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고, 건강 챙기시고, 그래서 9시 지나면서 내 생일이 지나지 않으면은 조금 힘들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상가집 좀 조심하시고, 남의 집이 주는 물건들 갖고 들어오면 큰일 나.
아. 네. 어.
동토 나가지고 아파가지고 그러신 양반들도 있어.
어. 네네네.
건강도 조금 적신호가 올 수가 있으니까, 연세도 연세니까, 그래도 팔팔해야.
네. 음.
이거 을사생 같지가 않아.
<laughs> 네.
정정하고 팔팔해. 근데 갑자기 쇠약한다 소리가 있으니까, 지금만 보는 게 아니라, 건강은 챙기는 게 좋아.
아. 아. 네네.
알겠지?
아.
계사생 양반들은 보니까 자손 때문에 좀 좋을 일이 있던지,
어.
집안에 뭐 이렇게 꽃이 보인다, 야.
네네. 어.
꽃이 보여. 그래갖고 뭐 새끼가, 뭐 애기를 못 가졌던 애기가 뭐 애기가 생긴다든지 그런 게 보인다, 야.
경, 오.
왜 이렇게 꽃이 보이냐 여기는.
좋은 소식이네요.
뭐 연세 드신 분이 뭐 다른 게 뭐가 있어. 내 새끼들 편안하고, 뭐 애기도 뭐 이렇게 순풍순풍 놔주고 뭐 다른 게 뭐 지네들만 잘 살면 되지 뭐 이런 마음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잖아.
그죠. 음, 음. 그쵸. 네네.
좋은 일 있겠어. 뭐야, 꽃이 보여야?
아, <laughs> 어, 네.
꽃이 보여, 꽃이 보여. 좋아. 정사생들, 기사생, 정사생, 을사생, 계사생. 뭐 꽃이 보여.
음, 아,
꽃, 꽃같이 많이 웃으시고, 다 그렇게 되면 지금 이제 씨 뿌리고 이제 꽃 필 때, 지금 좋은 일이 있으시겠다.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좋은 일이 있으시겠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렇게 뱀띠 분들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응, 응, 응.
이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한 거 생기시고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또 만나 뵙고 더 친절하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려. 응.
네, 감사합니다.
네. 네.